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컨디션 좋고 가성비에 중점을 둔 제네시스 G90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색상 포르투 레드 외장을 보유하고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하고요. 실내 또한 하바나 브라운 시트에 크림 베이지 내장재로 이쁜 색상의 조합을 가진 차량입니다. 약 59,000 정도 운행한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으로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서 수리비 걱정도 없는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G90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번호는 132저의 8640이고요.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년 6월에 등록된 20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59,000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운전석 2열 도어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깨끗하게 교환 잘 되어서 교환 흔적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정비나 수리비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색상 정말 희소성이 있으면서 유니크합니다. 외장은 포르토 레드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 크림 베이지 내장재로 이쁜 색상의 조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보면 블랙 색상으로, 밝은 곳에서는 와인 색상으로 다채로운 매력의 색상을 보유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져 있어서 밝은 헤드램프로 야간에 시인성 확보할 수 있는 장점 보실 수 있습니다. 크레스트 크롬 그릴은 반짝반짝 깨끗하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미세한 기스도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하고요. 전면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 깨끗하게 잘 위치해 있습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습기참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본닛 컨디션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세히 보시더라도 스톤 칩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측면부로 가보겠습니다. 휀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구 까짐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앞쪽 휠 상태 보시는 것처럼 상태 양호합니다. 약간의 생활기스 보이고 있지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교환 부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환 부위인 2열 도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색이나 단차 찾을 수 없고요. 도색이나 판금이 아닌 깔끔하게 교환된 차량이라서 외판 컨디션 더욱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깨끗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트렁크 적재 공간은 지구공의 활용성을 더욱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매트 부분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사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에 반입의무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휀다, 범퍼, 단차 보이지 않고요. 반대편 휠 상태는 미세하게 생활기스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게 되면 깜짝 놀랄 만큼 청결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트림 클리어 상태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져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기본 장착되어져 있어서 깨끗한 음질의 정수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트는 고급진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천연 가죽 시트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적은 잘 관리되어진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와 익스텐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버튼들도 까짐이나 오염 없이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장치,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최대 7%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전방에 시인성 좋은 계기판 확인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적산주행거리 약 59,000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2.3인치 panoramic full touch 디스플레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핸드폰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 스마트 공조 시스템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져 있어서 내부에서 시원하고 상쾌한 기분 느끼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해 주실 수 있겠고요. 다이얼식이나 버튼식이 아닌 편리한 스틱형 전자변속기로 클래식한 감성과 그립감을 가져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시스템 탑재되어져 있고요. 아래쪽 조그 다이얼 주변을 살펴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탑재된 프리미엄 옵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본키와 보조키 총 2개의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하바나 브라운 시트와 크림 베이지 내장재로 더욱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보실 수 있겠는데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 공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다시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볼륨감까지 살아있는 컨디션 좋은 시트 상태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조석 2열 시트 역시 오염이나 상처 찾을 수 없는 깨끗한 컨디션의 시트 상태 유지 중이고요. 조석 2열 도어 트림 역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Armrest 쪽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자유롭게 온도와 풍량 조절하시면서 나만의 온도 찾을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외부부터 내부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정리 영상에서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연식은 20년 6월에 등록된 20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59,000 정도 운행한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이고요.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운전석 2열 도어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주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교환이 있는 만큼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할 수 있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정비나 수리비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 정말 희소성 있으면서 유니크합니다. 외장은 포르토레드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 크림 베이지 내장재로 이쁜 색상의 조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럭셔리 등급이지만 G90 자체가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만으로도 프리미엄 기능들의 옵션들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져 있어서 옵션 아쉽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상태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입고 시부터 깨끗한 차량이었지만 더욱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한 차량입니다. 만나보시게 된다면 정말 좋은 컨디션의 G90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G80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제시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3,680만원, 3,680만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보셔도 이 정도 컨디션에 이 정도 금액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3천만원대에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카방카 전 팀장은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